아마 여러분도 이런 말을 들어봤을 겁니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다. 하지만 정말 그런 일이 있었을까요? 믿음이 아니라 대부분의 역사학자가 인정하는 사실부터 살펴보죠. 첫째, 예수님은 실제로 십자가형으로 죽으셨습니다. 이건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로마식 처형은 완전한 사형 집행이었고 예수님이 실제로 죽으셨다는데 이의를 제기하는 역사학자는 거의 없습니다. 둘째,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모습을 봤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기적을 기대하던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패배하고 두려움 속에 숨어 있었죠. 그런데 무언가가 그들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낙심한 어부들이 담대한 증인으로 변했고 자신들의 주장을 위해 목숨까지 걸었습니다. 셋째, 바울의 극적인 변화입니다. 그는 원래 기독교인을 박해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들과 함께하게 되었고 자신도 부활하신 예수를 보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를 그렇게 바꾼 것은 분명한 어떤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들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환각일까요? 아닙니다. 환각은 개인적인 경험이지 여러 사람이 동시에 겪는 일이 아닙니다. 음모일까요? 불가능하죠. 거짓말이란 걸 알면서 그걸 위해 죽는 사람은 없습니다. 전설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전설은 세대를 거쳐 생기지만 부활의 주장은 예수님 사후 곧바로 등장했습니다. 이 모든 증거를 가장 잘 설명하는 설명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이건 맹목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진실하게 역사의 흔적을 따라가 보면 바로 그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만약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다면 죽음은 끝이 아니고 소망은 단지 꿈이 아닙니다. 그건 현실입니다.